이제 저희가 세 번째 홀로 넘어갈 건데요.
네네.
네.
그 전에 또 우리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미니게임을 하나 또 추가하겠습니다. 자, 바로 우리 파크골프 클럽 헤드로 공 튕기기.
예.
아,
공 튕기기 할 겁니다. 자, 근데 아니요.
이 공이요?
그러면요?
바로 요 공입니다.
아, 이걸로?
네, 탱탱볼로 튕길 거예요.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팀 분들의 합산 점수를 해서요. 우승자만 그냥 살아남고요.
네.
진 두 팀은요. 다음에 발을 묶고서 경기를 진행할 겁니다. 발을 묶고서 경기를 진행할 겁니다.
발을 묶어요?
네, 2인 삼각 아시죠?
아, 2인 삼각.
네.
발을 묶고 골프를 쳐요? 잔인한 프로그램이네.
<laughs>
형하고 저하고 합산이죠?
둘이 합산이에요.
네.
형탁이는 실제로 하면 잘한다.
갈게요. 잘할 것 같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방송 노렸다.
하나,
둘,
하나,
둘. 야, 아니 아주 타이트하게.
아니, 어려워, 어려워.
언니 믿어봐. 언니 못 믿어? 언니 5개만 하면 이기는 거 아니야? 믿습니다.
하나,
둘, 오, 셋.
하나,
둘, 오, 셋.
6개.
5개.
네.
이겨주세요, 제발. 선배님 이겨주세요.
이게 뭐야?
너무 성이 난다, 성이 나.
둘, 셋. 아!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생각보다.
오.
둘. 아, 이거 아니야.
어렵죠? 생각보다 어렵죠?
세 개.
이거 아니야.
어차피 우리는 해야 되니까 이겨주세요.
부담된다고.
제발 이겨주세요. 이겨주세요.
와, 이게 형탁이가 한국 사람은 세 개 됐어요, 이런.
진짜. 진짜.
넷,
한국 사람은 세 개 됐어요, 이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리고 그냥 형 집에 가요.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안녕히 가세요.
24.
아니, 그게 아니라 서커스단이야? <laughs> 아니, 서커스 하는 줄 알았어.
야, 공놀이에 공놀이의 임금님이십니다.
하냐고. 와.
자, 파4의 68m짜리 지금 우리 이 홀을 뛸 거예요. 치는 순간 제가 바로 카운트를 셀 겁니다. 한타 오버 될 때마다 10초가 추가가 돼요.
지현 씨랑 저랑.
그럼 이번에는 제가 먼저 한번 쳐볼까요? 시원하게. 예.
나 공이 왜 두 개지?
자, 제가 바로 치면.
네, 치면은 카운트 킵니다.
네.
아, 임금님을 또 뛰게 만드네.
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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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Good shot! 다 갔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오비가 있어?
왜 이렇게 빨라요?
자기가 왜 이렇게 빨리 뛰는 거야, 주연아.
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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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바로 똑바로 넣을게요.
5타 칩니다.
너무 셌다. 너무 셌다.
6타.
난리.
나이스.
어떻게 할까요?
아니, 잠시만요.
맞습니다.
이거 지팡이로 쓰시면 안 돼요.
누가 먼저 쳐야 돼요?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뛸 때 혼자 먼저 가는 사람은 양씨야.
아, 오케이.
양씨.
아, 양씨.
절대 조심해요.
어휴.
야, 이거 이제 하나 둘 발 맞춰야 될 텐데.
야, 잠시만요.
아니, 맞을 것 같아요. 어휴.
아, 무섭다 나.
좋아! 좋아!
뛰어, 뛰어, 뛰어.
좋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하나.
안고 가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제대로 쳤어.
셋.
오, 좋아, 좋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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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선신랑이랑 새신랑 굉장히 잘 뛰는 것 같아요.
내워라.
이게 그 동병상련인가 봐.
내워라.
자, 집중해서 두 타째.
살살. 하나, 둘, 셋. 너무 살살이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자, 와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3타째.
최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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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이스 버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조심, 조심.
이번에 너, 이번에 너. 이번에 넣으면 돼.
넘어지셨어요.
이번에 넣으면 돼. 보기 마무리.
어떻게 넘어졌어.
이게 이번에
자세 너무 좋은데요?
파, 파, 파.
넣으면 파. 파! 넣으면 파. 파!
너무 잘했습니다.
Nice par! Nice par!
오, 다음 팀, 요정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정팀.
오, 이거 좋은데?
숙이고.
어머, 너무 귀엽다.
연습이 잘 된 팀이에요.
잠시만요. 자, 시간 킬 겁니다. 잠시만요. 네, 됐어요.
우리 남편 루틴 해야지.
어허. 오.
시작.
하나, 둘,
잘한다.
잘 쳤어요. 근데 다소 많이 늦긴 늦네요.
우리가 좀 더 빨랐어요?
네, 조금 빨랐어요.
아, 그래요?
아, 저기까지 가는 거?
네, 거기까지 가는 시간이.
가는 건 죄송하지만 비슷하다고.
아, 그래요?
조금만. 대신 이제 짧게 갔지.
야, 저 작전 뭐야.
Good shot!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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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정강이 지울 것 같아. 언니 붙이기만 해요. 붙이기만.
3타 칩니다.
아이고,
넘었어.
시간 없어.
그러면 이게 4타지.
네, 아, 지금 맞죠? 4타죠, 이번에.
이제 4타십니다.
자, 넣어요, 넣어요, 넣어요.
자,
천천히.
자.
들어간다.
나이스 파.
보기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저 사람들?
Nice. 자, 그래서 점수 1등부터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아니, 1등부터 2등부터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2등부터 이야기할까요?
공개.
네, 알겠습니다.
2등이 일단 몇 초인지.
2등 1분 40초 18입니다. 꼴등은
꼴등.
꼴등은
2분이 넘었어요. 2분이 넘었습니다.
아니, 2분을 넘게 파크 골프를 친다고?
2분 15초 05입니다.
꼴등이 2분 15초요?
네.
그럼 그 꼴등이 2분이죠?
맞습니다.
우리 2분이에요?
네.
야, 2분이야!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 꼴찌는 중요하지 않아. 여기는 1등만 살아남기 때문에 2등, 3등 의미 없어요? 맞아? 맞아. 그래.
1등은 바로 족쇄를 차고 있지 않았던 조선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형타이가 좀 더 잘했으면 괜찮았는데.
아니, 오늘 버디 하신 분한테
진짜 아무 말이나 그냥 던지시네요.
우리는 닮은 뱉고 쓰면 삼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솔직히 우리한테는 이 채만 있으면 1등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네.
이번 판에서 조금 많이 뒤집힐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뒤집힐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승리하시는 분은 2점을 드리겠습니다. 제 밑에 보면은 또 뭐가 하나 있어요. 그렇죠? 또 이거 우리 예능이잖아.
네.
그래서 우리 채를 바꿀 겁니다.
아!
채를.
네.
아니, 파크 골프채 자체를 못 쓴다고요?
네. 복불복이에요. 아까 우리가 대표전으로 했었잖아요.
네네네.
이번엔 반대입니다.
반대로.
네. 주한님, 민경님, 경민님이 우리 라운드를 돌 거고요.
네네. 네.
자, 그럼 이제 어떤 항목이 있는지 봐야 되잖아요.
네. 항목부터 볼까요? 네, 공개해 주세요.
네, 항목 공개하겠습니다.
난 봤어. 자, 파리채가 있더라고.
뿅망치.
둘,
셋. 자, 돈다, 돈다, 돈다. 자, 영웅의 가슴이냐, 새의 가슴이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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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키스틱.
제일 좋은 거야. 야, 제일 좋은 거야.
자, 영웅의 가슴이냐, 새의 가슴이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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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라. 이거.
와, 진짜 부럽다.
잠시만요.
왜요, 왜요?
왜?
플라스틱이요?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여러분은 지금 이민우 씨의 눈으로 욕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눈으로 욕.
삑사리 나요, 삑사리.
삑사리가 아니야. 삑사리가 아니야. 제대로 맞았어.
아니, 여기서 총소리 났어요, 지금.
야, 이거 야구.
자, 다음은 정아양.
네, 자, 송민경 씨가 어떤 채로 칠 수 있을지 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레기통을 뒤지냐.
네, 하키채.
아, 돌려. 오, 한이 많어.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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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게 아니야.
파리채, 탁구채, 골프공, 석화동.
나 너무 잘했지.
해보겠습니다. 와.
오, 정아 씨.
너무 세게 돌렸으니까 저는 살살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약하게. 아, 제발, 제발.
세탁기.
아,
아, 근데.
자, 우리 조선팀부터.
정아 씨 화이팅.
여기는 lie가 그렇게 홀이 어렵지가 않아서.
아니, 어렵지 않은데 얘가 어려워요. 아, 자신이 없어요.
끝까지 쳐야 돼. 끝까지 쳐야 돼. 방법이 없어. 끝까지 쳐야 돼.
사람이 어떤 상황이든 자신감 있어야 해.
해내야 돼. 이겨내야 돼.
그럼.
괜찮아, 괜찮아.
파이팅. 자,
형, 제발 위로 뛰어요.
오른발에 놔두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진짜 세게.
빨리 맞게. 좀 힘이 더
땅을 치는.
됐어, 됐어요. 됐어요. 이야.
이걸 넘기네.
3분의 1 갔어.
야,
갈게요.
잘 갈까? 왠지 오비 될 것 같은데.
더가, 더가.
너무 잘했다. Good shot, good shot.
야.
다음 사람은
가볼까요?
우리 못 나갈 것 같아 여기서.
백할 수도 있어.
못 나가. 못 나갈 것 같아 여기서. 못 나가.
어떻게 해요? 채 깨졌는데.
너무 잠깐만.
알겠습니다. 자, 자, 해.
건드렸어?
자치기.
세게 쳐야 돼. 안 그러면 안 가.
오히려 살살 크게.
아, 내가 볼 때는
오,
깨졌어.
괜찮아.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괜찮아.
한 번 더 칠 수 있어요. 한 번 더 칠 수 있어요.
야, 잘 갔다.
아직 살았어요. 아직 요만큼 살았어요.
잘 갔다.
알았어, 그럼 한 번 더.
찰싹.
탁구채 이타.
자, 화이팅! 화이팅!
누가 가장 미워요, 선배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와, 괜찮지? 맞지?
야,
오! 와! 다 갔어, 다 갔어.
감독님!
감독님 덕분에
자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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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물!
감독님 최고!
감독님 덕분에 버디 찬스야.
살았어.
안 그랬으면 지나갔을 것 같은데.
자, 그러니까요.
날 세워요. 날 세워요, 직각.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간다! 와, 간다! 아이고야!
Nice, nice. 너무 잘했다. Good shot, good shot.
Oh my God.
화이팅!
화이팅!
와, 들어가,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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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본대로.
아유, 씨.
아, 힘.
들어가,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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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본대로.
아유, 씨.
아, 힘 너무 좋았는데. 자, 5타 칩니다.
자,
공만 보고
오!
방향 좋았는데. 아니, 이것도 왜 잘 나가?
들어가는 줄.
뭐야 이거?
형. 타법을 갑자기 바꾸면 어떡해요, 이 중요한 순간에.
갑자기 게이트볼이에요?
자, 천천히 갑시다, 형. 넘지만 않으면 돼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우리 어차피 안 가요.
괜찮아요.
어차피 안 가요. 네. 툭.
왜 이렇게 웃겨? 아니, 왜 이렇게 웃겨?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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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세월아, 너는 어찌.
제발 넣어라.
제발.
오!
아.
진짜.
몇 타째요?
4타.
4타. 저희 10타가 넘었는데.
올라갔어.
잘했다.
잘했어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밀어주자, 밀어줘. 밀어주자. 어차피 안 가니까.
그렇죠. 쭉 밀고 5타.
자,
나이스!
자,
나이스!
5타 마무리고 지금 4타거든요. 지금 넣으면 동타.
아, 동타.
넣으면 동타. 5타.
오, 좋은데?
5타.
오, 좋은데? 오, 좋은데?
웃기려고 이상한 거 다 하다가 정작 본인 할 땐 잘한다?
아,
다른 사람들 기 다 빼놓고.
네, 어차피 끝난 거.
와, 대박, 형.
그래도 전 최선을 다했어요.
널 닮은 인형에다 주문을 또 걸어 내가 그녀와 찢어져 달라고.
아까 우리가 2점을 걸었던 이유가 점수가 계속 누가 이기다 보면 재미없을 수도 있잖아요. 역전의 이런 느낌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 이 2점이 사라졌으니까 마지막 남은 홀을 혹시 3점으로 하시는 건 어떨까요?
야, 마지막 홀에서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좋습니다. 네, 원래 그렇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까지 애기 점수를 쌓은 건 헛땅이고 마지막에
마지막 홀에서 다 승부가 나죠.
아, 3점짜리 해요. 해요. 남자가.
제가 하나만 얘기할게요.
이렇게 이기고 싶어요?
이 나이 되면 남성 호르몬이 다 사라져. 애들이 좀 안 돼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넓은 마음으로.
그래요.
좋습니다. 그럼 넓은 마음으로 3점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 홀 남았으니까 3점짜리 한번 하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Got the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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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ower.